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착한요리사TV 장산호랑이 이세입니다. 반갑습니다. 2024년 8월 31일입니다. 오늘은 8월 끝자락 끝까지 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로또 1135회차 로또 추첨이 있는 날이네요. 그래서 오늘 제가 좋은 꿈을 꾸고, 자, 꿈 이야기는 오늘은 생략하겠습니다. 1135회차 마지막 승부라고 생각하면서 수동 5게임, 반자동 5게임을 갖고 여러분 공유를 하면서 오늘 저녁에 추첨 결과를 한번 기대해 보죠. 또 제가 로또 복권을 10게임을 구매를 했는데 여기서 만약에 상위 당첨이 나오면 여러분들이 실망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린 것이 꾸준함과 끈기 열정 이것만이 전부 아니다. 이래서 제가 모든 로또 복권을 구매하는 복권은 여러분들 공유를 한다 이렇게 말씀드렸기 때문에 오늘 10게임 공유를 하면서 마지막 총점검, 자, 10게임이 마지막이다 생각하면서 여러분들이 참고, 자, 이게 나오는 게 아니고 저는 이렇게 오늘 토요일 날 2024년 8월 30일 날 로또 복권 10게임을 구매했습니다. 이렇게 보고하는 겁니다. 한번 보시죠. 여러분 1135회차 오늘 제가 자동 첫 번째 5개부터 보내드리겠습니다. 2024년 8월 30일 1일 07시 24분에 제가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자동 5개 16, 14, 21, 23, 31로서 쭉쭉 자동에서 1이, 자, 3게임이나 나왔네요. 저도 8수 한박, 12수 한박 밀고 땡기게 1번을 중점으로 넣고 진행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 또 보십시오. 수동, 자, 말 그대로 대빵 사촌입니다. 13, 13, 16, 2, 3, 3. 제가 꿈을 꾸고 꿈풀이를 한 수입니다. 여기서 1번, 3번, 14, 16, 2, 3, 3, 3을 제가 풀이를 했고 나머지는 3, 16, 31, 33, 36, 43을 비슷하게 풀이를 했는데 네 게임을 똑같이 적었습니다. 1등 4장 잡기 작전에 돌입했습니다. 전략적으로. 자, 자동 보시고 또 보시고 잘 보셨습니까? 여러분 1135회차 어저께 제가 마감한다 이랬는데 오늘, 야, 너무 좋은 꿈을 꿔가지고 그래서 이 번호를 댓글에 올려놨습니다. 첫 번째 첫 게임 A번호. 그래서 여러분들 참고하시고 또 여기서 좋은 성적이 나면은 제가 방송할 때, 자, 이 없던 복권이 왜 이렇게 들고 나와가지고 또 난리굿을 피우노, 뭐 4등 3등 맞았다고 이래 나오노, 이런 또 여러분들의 충고가 있기 때문에 제가 딱 다 깨뱄습니다. 깨배가지고 이번 1135회차는 전략적으로 정말 건물을 다 펼쳐놔 놓고 오늘 저녁에 당첨 결과를 한번 보죠. 그럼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대박 나십시오.